배우는 즐거움, 나누는 기쁨. 휴먼 평생학습 도시의 비전을 가진 수원에서 제6회 평생학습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화성 행궁광장에 수원교육지원청, 주민자치센터, 평생학습기관이 한자리에 모인 이번 축제에 3만 명의 시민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올해 행사는 인생 100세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주제로 평생학습축제와 수원시 주민자치박람회가 함께 열려 많은 방문객들과 수원시의 비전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아이들이 무대로 등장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외국어로 된 대사를 말하며 연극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학습 동아리들이 모인 소통의 마당입니다. 아이들이 기특한지 학부모들의 얼굴에는 흐뭇한 표정이 떠나지 않는데요. 소통의 마당에선 최신 댄스 등 다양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저희 평생학습 축제는 100세 시대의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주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평생교육 기관들의 어떤 특성화된 어떤 프로그램들이고 어떤 기관의 특성을 갖고 있는지 홍보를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에 대한 또 내세울 만한 그런 체험들을 이루고 있는 배움마당이 있고, 그다음에 또 작품을 전시하는 나눔마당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성인 경연대회, 주민자치 경연대회, 그다음에 청소년 부분으로 나눠서 자신들의 소양을 발휘하는 그러한 경연대회가 있습니다.
네. 팔찌를 만들면서 가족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데요? 애들도 집중력을 키울 수 있고 이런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솔직히 애들 키우면서는 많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회가 생긴 자체부터가 너무나도 즐겁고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문화존입니다. 이국적인 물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물건에 대한 친절한 설명을 들으며 다채로운 문화를 한눈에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저희는 한국 다문화 교육 상담센터에서 지금 다문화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그 나라의 물품들을 저희가 전시함으로써 그 물품을 통해서 각국의 그 문화를 알 수 있게 또 홍보도 하고, 그리고 또 그것이 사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함께 하면서 이제 저희가 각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색연필을 가지고 색칠을 하며 탁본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이제 박물관도 명실공히 중요한 학습기관 중 하나가 됐죠.
역사적 유물을 눈으로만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탁본도 하고 도장도 찍어보며 박물관의 유물을 체험으로 배워볼 수 있습니다. 수원시에는 많은 평생학습 기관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도서관, 사회복지관 등 크고 작은 기관을 모두 합하면 그 수가 무려 195개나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평생학습 기관과 프로그램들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별도 부스도 마련되었습니다. 어른, 어린이, 청소년 할 것 없이 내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 평소 관심이 있었거나 배우고 싶었던 프로그램을 찾고자 하는 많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축제에는 수원시 주민자치박람회와 함께 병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각각의 부스마다 같은 동 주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부스 안을 꾸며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을 색지에 적어놓고 나뭇가지에 매달아 소망나무를 만들기도 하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39개 동, 저희 수원시에는 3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동에서 지금 나오셔서 박람회 부스를 각각 만드시고 그 동에 있는 주요 사업과 그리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지금 각 동의 자랑거리들을 소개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아, 의자에 앉으세요.
많은 아이들이 함께 모여 앉아 무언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바로 어린이 백일장입니다. 수원 평생학습축제에는 한글 교실 한마당, 어린이 백일장 같이 이렇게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참여의 한마당도 마련됐습니다.
아, 예. 수원 고색초등학교에서 왔고요. 학생들 이번에 백일장 참가하게 된다고 해서요. 예, 학생들 인솔하는 차원에서 왔습니다. 아, 학생들 글 쓰는 능력 기르고 따로 뭐 수원 와서 구경도 하고 여러 가지 전통문화 체험도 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마음에 들고 학생들한테 다양한 경험을 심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눔마당으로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으로 만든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평생학습을 통해 배워서 만든 작품이라고 하기엔 그 작품의 수준에 놀라지 않을 수 없죠.
그 시민 모두가 이 평생 교육이라는 배움을 통해서 배우는 즐거움, 나누는 기쁨, 그래서 행복한 평생학습 도시에서 사는 그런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만들고 싶습니다.